상공단에서 자그마한 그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상공단뿐만이 아니고 대구 시내 전체가 반 이상의 매출이 줄었다. 이렇게 해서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향후 여러분들께서는 이걸 극복하셔야 됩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십시오. 그러면은 또 좋은 그 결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기해년 돼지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년에는 우리 모두 정말 살맛나는 그런 세상을 맞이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어려워도 솟아나는 구멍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금년에 우리 향우들이 모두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시고 아내 편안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원래 힘들다고 하더라도 모든 걸 다 이겨내시리라고 믿습니다. 올해 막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이루려고 하셨던 모든 하시는 모든 부분들이 이루어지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교통으로도 이런 점이 있을 뿐 아니라 기왕에 우리가 여러 가지 뭐 부지도 그렇고 이미 그 기왕에 닦아놓은 인프라도 그렇고 충분히 우리가 기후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좋고요. 여름 축구하기에는 정말 남부지방이 더워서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뭐 시민들 뭐 서명운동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부터 이제 좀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향우 여러분들도 고향에 좀 응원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응원 한번 해주실랍니까, 여러분? 예.
우리 지역에만 또 한 1,000억 정도 예산을 별도로 이제 확보를 했습니다. 영주역 신축하는 한 250억 정도, 그리고 350억의 그 철도 연선이 지금 선비촌 근처로 들어옵니다. 사실 선비촌 근처에 그 이제 한문화 테마파크가 35만 평이 새로 조성이 되는데요. 그것도 한 2, 3년 있으면 끝납니다. 선비촌이 이제 7만 평, 한문화 테마파크 35만 평인데 우리 시에서 그걸 선비세상으로 지었더라고요. 그죠? 선비세상에서 그 중간에 350억의 그 철도 연선이 들어오면 그 일대가 아주 명소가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
고향에 대한 애정과 자긍심으로 지역 발전을 위해 애쓰시는 재구 영주시 향우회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계속 지역사회 봉사와 발전의 중심적인 역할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회원들 간의 화합을 더욱더 돈독히 하는 소중한 자리가 되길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19년 1월 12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대독.
우리 도에서는 영주시가 새 정부 100대 국정과제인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확정됨에 따라 하이테크 베어링 시험평가센터 건립에 이어 관련 기업을 유치하는 한편 소백산을 중심으로 하는 친환경 산림자원과 소수서원의 세계유산 등대 등 세계 속의 선비 문화 관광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힘차게 나아가는 경북의 희망이 알찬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영주 향우인 여러분의 무한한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행사가 출향인 여러분을 하나로 만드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재대구 영주시 향우회의 무궁한 발전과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의 번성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대도.
영주시의 슬로건을 보니까 힐링 중심하고 행복 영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시면 우리 수성구도 품격 있는 사람 배려하는 도시 행복 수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도시가 우리 영주 시민 그리고 우리 수성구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영주시의 특산물이 소백산 꿀인 사과하고 또 인삼, 아까 시장님 말씀하신 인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야에 판로 개척 분야에 수성구가 좀 많이 앞장서도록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 배려하는 사람이 되고 품격 있는 도시가 되려면 우리 수성구민들이 영주시에 선비촌이라든지 소수서원 이런 쪽에서 가서 많이 이렇게 힐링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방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적극적으로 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여러분 금전에 계획하신 일 모두 성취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빌면서 이 모든 것을 이 잔에 담아 건배!